마지막으로 살펴볼 친구는 이에스식스에서 새로 도입된 함수인데 거기서 이제 generator라는 친구예요. Generator는 우리가 이전에 심볼 다뤄볼 때 살짝 살펴본 친구기도 한데 어, generator 함수는 함, 그 코드 블록의 실행을 일시 중지했다가 필요한 시점에 재개할 수 있도록 해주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generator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function 옆에다가 별표 asterisk 키워드를 사용을 해서 선언을 해요. 그리고 하나 이상의 yield 표현식을 포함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generator 함수를 만들게 되면은 이렇게 실행을 시켜버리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거에 대해서 next, next, next를 하는 식으로 활용을 하고 그 next가 불러지기 전까지는 이 코드 블록에서 실행이 정지가 돼요. 그래서 첫 번째 호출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요 console log 첫 번째 호출이 불러지고 yield 여기서 멈추고 그 다음에 실행하면 여기서 멈추고 세 번째는 여기서 실행되고 done이 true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얘를 한번 똑같이 코드를 실행시켜 보면요. 이렇게 첫 번째 next가 실행됐을 때는 여기에 등록된 첫 번째 호출이 console log 되고 value 일을 이렇게 리턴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호출을 했을 경우에는 두 번째 호출 console log가 찍히고 value 이가 반환이 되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false가 돼요. 그리고 next를 실행하게 되면 이제 요 두 번째 yield 다음에 요 세 번째 호출이 있겠죠. 그리고 반환한 yield 값이 없기 때문에 value는 undefined고 더 이상 반환한 친구가 없으니까 done은 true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next랑 yield 호출을 잘 활용을 하면은 외부 코드랑 generator 간의 어, 결과물들을 좀 주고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코드도 한번 실제로 실행을 시켜서 살펴볼게요. 그래서 이 generator 함수에서는 일단 첫 번째로 yield에서 이 더하기 이는 뭘까요? 해놓고 이 alert로 그 결과물을 받아옵니다. 이렇게. 그리고 삼 곱하기 삼은 뭘까요? 하고 yield를 해서 그 결과물을 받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실행을 시켜보면은 이 더하기 이는 하고 alert가 출력된 걸 볼 수 있고 사가 alert가 나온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삼 곱하기 삼은 요 질문이 여기 alert를 통해서 나온 걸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입력해준 그 결과물 구가 alert로 출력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런 다음에 끝났는지를 보면은 true가 반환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방식대로 코드가 잠깐 멈췄다가 실행이 되게끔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얘를 내부적으로 살펴보면은 generator 객체가 만들어지고 첫 번째 next가 호출되면은 실행이 시작되고 첫 번째 yield 값에 다다르게 됩니다. 그리고 산출 값은 요 바깥 코드로 이렇게 반환이 되게 돼요. 이렇게. 그리고 두 번째 next에 사라는 값을 넣어줬잖아요. 이 사를 generator 안에 전달을 해주고 다시 코드가 실행이 돼요. 그럼 요 alert에 ask 원 값이 사가 등록이 된 상태로 아까 alert 사가 출력이 된 걸 볼 수 있었죠. 그리고 그 다음에 흐름에 따라서 이 yield 삼 곱하기 삼은 뭘까요? 라는 메시지가 alert로 출력이 되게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next를 구를 입력을 했기 때문에 요 yield에 대한 값으로 요 ask 투 값이 저희가 입력해준 요 구라는 값이 등록이 되게 돼요. 그랬기 때문에 요 alert에서는 그 구가 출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었죠. 그리고 그 다음 next 같은 경우에는 더 이상 실행시킬 yield 값이 없기 때문에 value는 undefined고 done은 true로 마무리가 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Async await을 보면은 얘는 ECMAScript 팔에서 비동기 처리를 좀 동기적으로 동작하도록 구현할 수 있게 해주는 친구인데요. 얘는 기본적으로 promise를 기반으로 동작을 합니다. 그리고 async await 사용을 하면은 기본 비동기 처리를 동기 코드 구현하듯이 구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랑 promise의 차이점을 보면은 async await는 비동기 코드를 작성하는 새로운 방법으로서 어, 이전에는 callback이나 promise를 꼭 사용을 했어야 되는데요. 얘 async await는 이제 실제로 최상위에 위치한 promise에 대해서 활용을 하게 돼요. 그래서 얘는 기본적인 그냥 callback이나 node callback이랑 같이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async await도 promise처럼 non-blocking으로 실행을 하게 되는데요. 얘는 비동기적인 코드랑 겉모습은 유사하게 만들어놔서 좀 더 개발자들이 코드 파악을 하기 쉽게 해줍니다. 그래서 요거를 코드로 살펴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 건데요. 예전에 이제 그 callback 함수, 그 promise를 사용했다면 요 make request는 get json이라는 비동기 처리를 하고 그거에 대해 dot then을 해서 그 데이터를 갖고 실행을 해야 됐잖아요. 근데 async는 가장 최상단에 있는 비동기를 처리를 하기 때문에 우선 make request라는 함수에 async라는 키워드를 달아서 얘가 비동기 로직을 처리할 것임을 명시를 해줘야 돼요. 그런 다음에 내부에서 그 비동기 promise를 사용을 할 요소에다가 await을 붙여줍니다. await을 붙여주게 되면은 그냥 진짜 딱 보기에도 일반적인 그냥 동기 코드를 실행하듯이 작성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코드 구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코드를 보면은 async await이 훨씬 간단한 걸 볼 수 있는데요. 그 이유로는 이제 요 점 then을 추가할 필요가 없고 그 response 값을 꺼내오기 위해서 여기서는 요거에 대해서 dot then 한 다음에 그 데이터는 console log data 이런 식으로 써야 됐었다면은 얘는 더 이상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리고 어, 이런 식으로 promise를 사용하더라도 어느 정도의 그 dot then이 있기 때문에 얘로 인한 그 nesting이 필요해지게 되는데 async await을 활용하게 되면은 그 nesting도 사실 이제 볼 일이 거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어, async await을 컴파일을 잘못하게 되면은 되게 생각지도 못한 에러가 발생을 하게 돼요. 그, 그 이유가 뭐냐면은 async await도 결국엔 어, 그 generator 함수로 구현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내부를 한번 살펴보면은 어떤 식으로 돼 있냐면은 얘를 스크립트를 조금만 지울게요. 그리고 대략 어떤 모양으로 생겼는지 보여드리자면은 얘가 어, async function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얘가 이런 식으로 await 처리를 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얘를 만약에 이에스파이브로 컴파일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어떤 친구가 나오게 되냐면은 foo는 요거는 제가 카피를 좀 하겠습니다. 얘는 async to generator라는 함수, 내부 함수를 사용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generator를 활용을 합니다. 그리고 yield 키워드로 바라는 친구를 yield를 하는 거죠. 그런 다음에 얘의 결과물로 return function 새로운 foo를 반환을 해주는데 얘는 이런 식으로 해서 이 함수에서 만들어지는 argument, 그 전달된 인자값들이랑 요 context랑을 binding을 해서 반환을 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래갖고 요 async to generator, 요 generator 함수를 결국에는 지금 요 함수가 실행되는 그 환경에 binding을 시켜주는 거죠. 이렇게 binding을 시켜준 다음에 얘를 if로 이렇게 처리를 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요 async to generator라는 친구가 뭐냐면은 얘도 callback 함수를 받아오게 되는데 얘를 우선 generator 함수를 oh my god 함수를 받아와요. 그런 다음에 새로운 함수를 반환을 해주는데 요 전달받았던 이 함수 있죠. 그 generator 함수. 그 generator 함수에다가 똑같이 context를 binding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요 apply를 통해서 generator를 실행을 시켜주고 iterator 객체를 요 gen이라는 친구 요 변수에 넣어서 closure로 저장을 해둬요. 그리고 promise를 반환을 해주게 되는데 async await을 실행을 하게 되면은 이러한 동작들이 내부에서 처리가 된 다음에 그 promise가 반환이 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 그 컴파일 이 ECMAScript 환경이 호환이 안 되는 경우에는 운 나쁘면은 그 await 키워드를 써서 특정 method에 바로 전달을 해주게 되면은 함수를 꺼내올 수 없다라는 식으로 에러가 발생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await 쓰면은 우리가 생각하기로는 어 그거에 대한 결과물 데이터 제이슨이 반환이 돼야 될 텐데 왜 함수를 꺼내올 수 없다고 하지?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 이유가 바로 여기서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 var의 결과물이 뭐 name은 뭐 이런 객체라고 생각을 했다고 쳐봐요. 그런데 이거를 전달을 했는데 함수를 인자값으로 전달하면 안 된다라는 에러가 발생을 한다면은 그 이유는 async await은 이렇게 generator를 활용을 한 함수이기 때문에 그런 에러가 발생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async await과 generator의 관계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음, 여기서 더 궁금하거나 혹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신 분 계실까요? 네, 없다면 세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